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곳이 진짜 도시농장이고 저는 도시농부입니다. 오늘 이 도시농장에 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좁은공간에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조립식 새싹삼 도시농장에서 이 넥타이 메고 작업복 아니고 이 넥타이 메고 일을 하는 도시농부 우서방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 공개하는 이번에 새싹삼 도시농장은 이 조립식 농장으로서 구조물은 이 전기라든가 이 LED 이거 제외하고 1시간이면 설치가 아주 가능한 가성비 최고의 도시 새싹삼 재배 농장입니다. 이 조립식 설치 방법은요, 특별한 기술이 없습니다. 이게 다 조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조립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립식 블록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특수 이 알루미늄하고 강력한 이 강철로 용접보다도 더 완벽하고 튼튼하게 구성되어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강철의 그 통풍이 잘 되게끔 특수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새싹삼은요, 통풍이 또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특수망으로 되어 있고, 재배 방법은 수경 재배로서 담수식과 분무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골고루 잘 자랄 수 있게끔 담수식을 택했고, 이 수조통은 투명 재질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투명하게 생기게 돼 있어요. 그 투명 재질로서 외부에서 볼 때 이 뿌리의 그 성장이라든가 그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보기만 해도 시원함과 힐링이 함께 되고, 또 이 재배 시 뿌리 썩은 병이라든가 이 그 균들이 생겼을 때 조기에 조치할 수 있는 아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농장의 그 답사시에 누가 오더라도 답사시에 고객들한테도 시각적으로 볼 때 정말 편리함이 있고, 아까 말씀대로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새싹삼이 첫째 성장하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LED 등이 있죠. 이 LED 등은 여러분들 식물이 가장 좋아하는 특수 백색 고급 국산 제품이고, 식물이 자라는 과정도 아주 잘 보이게 이 백색이 비춰주고 있습니다. 이 백색은 식물이 아주 잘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담수식 재배이기 때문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특수 링보를 사용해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분무식 이상으로 산소가 아주 많이 원활하게 공급되어 있기 때문에 삼이 성장하는데 아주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이 트레이.
이 트레이를 보게 되면은 요 새싹삼 식재를 아주 편리하게 여기에 그 구멍이 6개의 특수 포트로서 끝부분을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구멍이 그 6개의 새싹삼이 호흡이 잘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묘삼을 심게 되어 있습니다. 한 트레이에 6개가 되어 있습니다. 6개. 6개 되어 있고 이 묘판 한 판에 352개의 묘삼을 식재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352개. 그리고 가까이 가서 여러분들 삼을 한번 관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게 가까이 보시면은 여기 지금 여러분들 한번 가까이 보세요. 여기 보시면 새싹삼이요. 아주 튼실하게 뿌리라든가 이 줄기, 이게 모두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아주 보이기 때문에 속이 시원합니다. 잘 자라고 있고, 이 좁은 공간에, 자, 전체 보시면은요, 이 좁은 공간에 6만 뿌리가 생산이 가능하고, 8평에, 8평에서 10평이면은 6, 7만 뿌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성비가 좋아서 수입 또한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면역력이 필요한 시대에 새싹삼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요, 이 도시 농장에 한번 원하시는 분은 위 전화로 여러분들 사전 예약하시면은요, 여러분 답사 가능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창고라든가 또 사무실, 또 지하, 또 가정의 원룸, 비닐하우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래 방 있죠. 가정에 거주하는 방, 기타 어느 좁은 공간에서도 어디든 쉽게 간단히 설치함으로써 고소득을 올릴 수 있고 또 건강도 지켜주는 최고의 힐링 도시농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답사 좋은 기회입니다. 한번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분은요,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시대에 기후변화와 환경변화에 많은 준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최고의 도시농장 재배 방법과 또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 오시면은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 좁은 사무실에서 6, 7만 뿌리, 여러분들 10평만 되면 엄청난 많은 양을 식재할 수가 있고, 또 수입 또한 이 7만 뿌리면은요, 여러분들 수입만 보더라도 매출이 월 2천만 원 정도 됩니다. 엄청난 생산량이고 또 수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농장이 크다고 해서 수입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적은 경비를 들여서 적은 장소에서 여러분들 알차게 시작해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농장 한번 답사하셔서 많은 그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제가 좀 마치고요. 다음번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전부 다 미생물로 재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MSM이라고 들어보셨죠? 식이유황입니다. 그걸 엮어 했는 거기 때문에 일반 삼하고 차이가 많이 나고 또 수입도 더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마 미생물 재배 방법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고, 이왕이면은 좋아요, 구독요, 여러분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꾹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